AD데이터권을. 아, 라데온으로 가시는구나.
네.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1시간 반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7500 AD데이터 2개 2테라. 그러면 네, 앉아 계시면 되세요.
네.
CPU를 한번 건드셨나요?
아, 네. CPU는 중고로 샀었어가지고요.
아, 써멀이 묻어 있어가지고.
네. 네. 다른 거는 새 걸로 했는데 CPU는 중고로 샀었습니다.
예. 음. 메모리는 그냥 여기 거가 싸가지고 여기 거 사신 거예요?
네, 메모리는 그냥 가장 싸길래 그냥 그걸 샀어요.
메모리가 중요한데.
아, 그 메모리는 좀 안 좋은 건가 보네요.
예. 안 좋다기보다
네.
불량률이 많으면은 안 쓰는 게 좋아요.
아, 그 제품이 불량률이 좀 있는 건가 보네요.
예.
그럴 거면 그냥 어차피 5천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던데.
어디 거요? 이거 많이 싸지 않아요?
그거 5만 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죠? 예.
네.
많이 싼 거예요. 절반 가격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이닉스가 제일 불량률이 없어요.
아,
거의 두 배 가격이에요.
어, 그래요?
예. 지금 많이 올랐어요. 이걸로 무슨 게임 하시려고요?
어, 그냥 스팀 게임이랑 뭐 온라인 게임도 하고 그러려고요.
음. 예.
원래 예전에 한 게이밍 노트북 썼었는데, 아, 그걸로는 네, 안 되겠더라고요.
예. 안 되죠. 노트북은 힘들어요.
네.
그냥 껐다 켰다밖에 안 되는구나. 끄고. RGB 색깔이 아니네. 색깔 변하는 건
네, 색깔이 변하는 건 아닌 케이스라고요.
그냥 고정이네요.
네.
네.
막 속도 조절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펜 속도 조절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속도 조절이요?
네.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딱히.
그런가요?
예. 왜냐면은
네.
요 정도 그냥 한 번 눌렀을 때랑 꺼지고 이게 풀로 도는 것 같고,
아, 그렇게 큰 차이는 없나 보네요.
예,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떴고요. 메모리가 문제 있으면은 부팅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아예요.
예. 사용하는 도중에 블루 스크린 뜨는 경우도 있고, DDR5가 그런 문제가 많아가지고.
네. 아,
보자, 7500에다가 두 개 잡혔고, 잡혔고, 다 잡혔네. 7500, 16기가짜리 두 개,
네. 네.
WD 2테라짜리 다 잡혔어요.
네.
잡히는 거 정상적으로 잡혔고, 예, 다 정상적으로는 뜹니다.
아, 다행이네요.
그러나 윈도우까지도 다 깔아 보셔야지 이제 끝났다 딱 그렇게 알 수가 있으신 거예요.
네. 아, 네.
윈도우는 그 최신 버전으로 받아가지고 만든 다음에 깔으세요.
네. 최신 버전으로 만든다는 게 혹시
그럼 지금 깔으시는 걸 어떻게 깔으시려고?
그 보니까
USB 들어가 있는 거?
네, 뭐 그런 거 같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그 초창기 거를 만들어서 그냥 그대로 넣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안 패치가 업데이트가 엄청나게 됐겠죠.
네.
그러니까는 그걸로 까는 건 아니고, 그 인터넷에 윈도우 뭐 10으로 깔든 11로 깔든 그렇게 그 다운로드 치면은 그게 뜰 거예요, 사이트가.
네. 네. 아,
그럼 거기 들어가서 가지고 USB 꼽아두고 거기에다가 새로 만들어 가지고 그걸로 까시는 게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뜨거든요.
네.
어떻게 하는지 방법.
네.
그러니까는 그걸로 해가지고 하세요.
네.
그래야지 문제 없어요.
네.
이렇게는 됐고, 모니터는 꼭 여기다가 연결하시고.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아니에요.
네.
안쪽 비닐 띄워드릴까요?
네, 띄워주세요.
네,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담아가실 거죠?
아, 네. 담겨 있던 것도 혹시 받을 수 네, 그것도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박스. 잠깐만, 이쪽에 있는 거 같은데. 아, 이거 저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플라스틱?
네네네.
그 메인보드 박스에다 넣었어요.
아, 메인보드 박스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힘들다.